자, 이것은 제가 산, 이거 봐, 엄청 크지? 와, 이거 진짜 짧은데?
내 얼굴 보여?
이거 봐봐요. 이거 진짜 짧아요.
야, 진짜 짧다.
이거는 예지가 준 핸드폰인데요.
이쁘지?
예쁘죠? 네. 제 거는 이거 예지가 줬어요. 두 개에 2,000원이었나? 이렇게.
괜찮네.
이거 헤어롤이고요.
너무 귀여워서 사고 싶었는데 내가 버즈라서 못 샀어.
얘는 에어팟도 아니고 버즈를 써요.
진짜 그것도 버즈 플러스야. <laughs> 버즈 프로도 아니고.
정말 황당합니다.
플러스는 케이스도 없어. 너무 후회된다. 야, 귀여운데?
어때요?
근데 키링이 좀 긴 것 같기도 하고. 야, 귀엽다, 귀엽다.
귀엽대요.
괜찮다.
이거는 택배 그거 없애는 거.
야, 그거 있으니까 괜찮긴 하더라.
오, 괜찮은데?
그러니까 괜찮긴
이렇게.
왜 꺼져 있었어?
선물 받은 안마기예요. 목에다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다리에 하고 있어요. 종아리에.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더라.
이렇게 움직여요. <laughs> 저기요, 왜 그러세요?
아, 몰라. 아니, 간지러워.
이렇게.
아, 소름 끼쳐.
<laughs> 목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친구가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씨, 소름 끼쳐.
이제 됐어요? 어때요?
어? 아니.
여기 이렇게 조절도 할 수 있고. 근데 조금 그거 풀 충전 시켜도 조금 짧긴 한데 그래도 이게 목도 하고 어디도 하고 여러 가지 쓰인대요. 오, 예쁘다. 봐봐.
진짜 이쁘죠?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이거 충전하는 거고, 이거는 이걸 딱 따서 그 안에 이렇게 넣는 거거든.
네.
그래서 Temu에서 향수 넣는 거 사면 이런 공병에도 옮길 수 있답니다.
오. 오, 예쁘다.
이거 진짜 예뻐.
오, 이건 진짜 예쁜데?
진짜 예쁘다니까.
탐난다.
나 진짜 다음에 사면 그거 한 개 더 사고 싶어. 이거는 우리 그 영수증 프린터처럼 사진 뽑을 수 있는 거거든요. 제가 사진 뽑는 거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어플에서 인쇄하면 됩니다.
네.
맞네.
끝이 났어.
이게 끝이다.
오.
이게 우리의 끝이야.
추억이 달랑달랑. 몇 개를 뽑냐고. 아니, 저기요.
우리 행복했던 시간 파트 2.
아니, 저 알통 사진까지 뽑.
열심히 운동했던 시간.
<laughs> 아니, 제 방에다가 무슨 짓.
우리의 추억으로 가득 찬 너의 옷장.
아니, 제 방에다가 지금. 네?
이거 나름 보풀 제어가 잘 돼.
저 별걸 다 사셨네요. 아, 이거 지금 보풀이 필요한 옷이 네, 옷에 한번 보풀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제 보풀 제거할 거 없나? 보풀 진짜 심하다. 이게 1단계. 어? 이거 봐봐, 괜찮다 아니야?
오!
야, 나름 이제 보풀 제어가 되는 것 같지 않나?
오, 된다, 된다, 된다.
맞지, 맞지?
오, 나도 탐나는데?
이게 1단계입니다. 3단계.
이거 괜찮다.
아주 더럽던 이제 보림이의 코트가 지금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 코트 지금 버려야 됐는데.
지금 올해 한 번 더 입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보풀 제거기를 씀으로써.
오, 괜찮다. 이게 얼마라고요?
와, 아니, 얼마지? 아, 7,000원인가?
진짜 괜찮은데?
비교해봐. 와.
이게 비교 한번 해볼게요. 이게, 그니까, 근데 여기랑 여기랑 완전 차이가.
아니, 아까 비슷했거든? 분명히? 야, 진짜 대박이다.
오, 대박.
야, 맞지? 괜찮지?
이거, 나도 이걸 나중에 사야겠다.
그래.
<laughs> 지금 왔어.
재밌다. 옷이 깨끗해지니까 너무 신기하다. 야, 봐봐. 비슷해졌어, 보림아. 야, 대박이다.
오, 이렇게.
와.
오, good.
야, 나 이것도 샀어.
뭐예요?
이거 쪼매나게 이렇게 타투하는 거 손가락 타투. 귀엽지?
귀엽네.
나중에 여름에 이거 하고 텐트 하자.
여러분, 이 가방도 무려 테무 거랍니다. 아니, 가방까지 마련하셨어요, 지금.
예뻐요. 귀여워.
그렇대요. 여기 체인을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한번 매주는 건 어때요?
부끄러운데.
약간 이렇게. 오, 괜찮죠? 이렇대요. 추천하나요?
추천합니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걸로 사과를 이렇게 편하게 깎는 건데. 오, 엄청 힘드네. 아, 이게 사과 모양이 얘가.
아, 됐다. 이렇게. 아, 힘들어. 뺄 때는 이렇게 뒤로 빼면 편하더라고요. 편하긴 한데 힘을 좀 많이 써야 된다는 단점이. 그래도 칼보다는 편하다.